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심령이 피곤하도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보라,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그 모든 성읍이 여호와의 앞 그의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으니. 이제 유다 백성 가운데 기다리고 있는 전쟁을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 전쟁 가운데 패배를 하게 되면은 결국은 세상이 요동하고 진동하며 사람들이 괴로움 속에 있을 것을 하나님은 보여주고 계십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내리시면 그 심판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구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단도 똑같이 때로는 부를 주기도 하고 때로는 어렵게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참 구별하기 힘든 것은 이것이 사단의 그 어떤 계략 속에 온 시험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진노인지를 우리가 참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중에서도 어떤 것은 믿음의 연단과 시험이라면 어떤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어떻게 구별하는가? 사단의 것과 하나님의 것이 다른 것은 두 개가 다 동일하게 어렵다라고 느껴지지만 목적이 다릅니다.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또 하나님의 연단은 우리가 다시 돌이켜 하나님에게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이유입니다. 이것은 시작부터 끝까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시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시 회복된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인정한다면, 그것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것이 아무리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다시 돌아올 희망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는 다시 한번 믿음을 점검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됩니다. 이십칠 절 말씀부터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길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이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할 것이며 위에 하늘이 어두울 것이라. 내가 이미 말하였으며 작정하였고 후회하지 아니하였은즉 또한 거기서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하셨음이로다. 하나님은 뜻을 정하시고 돌이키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후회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판단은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심판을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심판이 임하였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에게 침범을 당하게 되고 그 이후에 메데바사 왕국에게 또 로마 제국에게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는 데 목적을 두신 것이 아니라 당신이 친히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심판을 우리가 당해야 되는 것이지만 당신이 친히 담당하여 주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있었던 모든 죄악의 결과들을 당신이 담당해 주시고 오히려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나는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돌이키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우리에 대한 진멸이 목적이 아니라 당신이 그 모든 것을 담당하시고 확정하신 그 결단과 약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능력이 되었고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약속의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시사 우리 가운데 참 생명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결단이며 하나님의 결심이며 우리 가운데 약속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사 하나님이 친히 그 모든 것을 담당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후에 어떤 고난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소망으로 바뀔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십구 절 말씀부터 보면 기병과 활 쏘는 자의 함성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읍들이 도망하여 수풀에 들어가고 바위에 기어오르며 각 성읍이 버림을 당하여 거기 사는 사람이 없나니 멸망을 당한 자여 네가 어떻게 하려느냐. 네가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으로 단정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네가 화장한 것이 헛된 일이라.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네 생명을 찾느니라.
이제 세상에 속한 것은 다 헛된 일이에요. 이것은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전쟁 속에서 아무리 좋은 옷을 입으면 무엇 하겠습니까? 빨리 생명을 연장하고 피하는 게 더 큰 일입니다. 그리고 내가 군인이라면 나가서 용맹하게 싸우는 것이 더 옳은 일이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가운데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십니다. 이제 세상의 헛된 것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은혜 가운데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소리를 들은즉 여인의 해산하는 소리 같고 초산하는 자의 고통하는 소리 같으니 이는 시온의 딸의 소리라. 그가 헐떡이며 그의 손을 펴고 이르기를 내게 화가 있도다. 죽이는 자로 말미암아 나의 심령이 피곤하도다 하는도다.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피곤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육신에 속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육신에 속한 우리들이, 육신을 입고 사는 우리들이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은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방향을 정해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로 보게 하시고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실 때에 가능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친히 임하셔서 영적인 눈과 귀를 열어주셔야지만 우리가 육체에 속한 싸움과 다툼과 경쟁과 이 시기와 미움의 굴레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소망과 천국의 능력과 베품과 사랑과 나눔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며 하나님의 축복의 손길 가운데 우리를 회복하시는 역사 가운데 허락된 은혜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땅에 육신에 속한 것, 하나님을 떠난 것, 이 죄악된 것들은 다 멸망하게 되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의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는 것을 믿고 성령 충만함으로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